PC 집안의 저녁 식사 자리. 미주의 결혼 문제로 무거운 공기가 감돌고 있었다. 선주의 조언대로 미주가 모든 것을 털어놓으려 하자 어머니 한마는은 충격을 받은 표정으로 자리를 피했다. 언니 진주는 날카로운 시선으로 미주를 바라보며 현실적인 문제들을 쏟아냈다. 그 시각 진상아의 집 소우와 선주의 관계를 의심하며 뒤척이던 상아는 결국 잠들지 못한 채 와인을 또 한 잔 따랐다. 휴대폰 속 소우와의 추억이 담긴 사진들을 보며 그녀의 눈가에 분노와 질투가 스쳐 지나갔다. 다음 날 아침 회사에 출근한 선주는 소우와 마주쳤다. 어젯밤 가족들과의 대화를 걱정하는 소우에게 선주는 힘겨운 미소를 지어 보였다. 그때 이들을 지켜보던 상아는 순애에게 저둘 뭔가 이상하지 않아? 라며 의심의 눈초리를 거두지 않았다. 한편 전남진은 연애의 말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상아와의 관계, 그리고 지연이와의 미래를 고민하던 그는 결국 상아를 찾아가 이혼 이야기를 꺼냈다. 하지만 상아는 지금은 안 돼. 김소우 일도 있고 조금만 더 기다려줘라며 시간을 끌었다. 점심시간, 선주는 미주와 통화를 하며 어머니를 설득할 방법을 의논했다. 그때 옆자리에서 이를 듣고 있던 소우가 가족들 모시고 정식으로 상견례를 하는 건 어떨까요? 라고 조심스레 제안했다. 이 모습을 본 상아는 두 사람의 친밀함에 더욱 의심을 품었다. 오후, 상아는 아버지 진중배를 찾아가 소우 씨가 회사에 문제를 일으키고 있어요 라며 선주와 소우의 관계를 문제 삼았다. 진중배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내가 그렇게 흔들리는 모습을 보니 안타깝구나 라고 말했다. 저녁, PC 가족들이 다시 모였다. 이번에는 미주의 남자친구 측 부모님들과의 만남을 준비하는 자리였다. 선주는 거짓말로 시작하면 평생 그 부담을 안고 살아야 해라며 미주를 설득했고 미주는 눈물을 흘리며 모든 것을 털어놓기로 결심했다. 그날 밤 소우는 자신의 사무실에서 골똘히 생각에 잠겼다. 상아의 변화무쌍한 행동과 선주를 향한 그녀의 적대감이 걱정됐다. 그때 책상 위에 놓인 서류 한 장이 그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그것은 상아가 준비 중인 새로운 프로젝트 기획안이었고 그 안에는 선주를 곤경에 빠뜨릴 만한 내용들이 빼곡히 담겨 있었다. 다음 날이 밝아올 무렵 선주는 미주의 결혼 문제로 마음이 무거웠지만 더 큰 폭풍이 자신을 향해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을 아직 알지 못했다. 상아의 손에는 이미 선주를 무너뜨릴 새로운 카드가 쥐어져 있었고 소우는 이 사실을 알아차린 첫 번째 사람이 되어 있었다.